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드봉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국이 비상사태가 온 것 같아요. 저도 참 꼼짝하기가 진짜 친구들 만나기가 겁나요. 요새는 전철 타기도 겁나고 버스 타기도 겁나고 식당 가기도 겁나고 아주 밀, 밀폐된 그런 장소들은 가기가 겁나네. 저도 요, 요가를 다니는데요. 월수금 요가를 다니는데 반 정도 나와요. 반 정도 요즘은. 그래서 저는 그냥 마스크 쓰고 요가를 합니다. 그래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세요? 여러분들은 건강 조심하시고요. 각별히 건강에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여러분 뜨개질은 집에서 하니까, 뜨개질은 집에서 하니까 그런 걱정은 조금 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 수세미를 보면은 요게, 요게 해바라기 수세미를, 해바라기를 이렇게 사각 모티브로 한번 떠봤어요. 사각 모티브로. 요걸 해바라기에다가 요 가장자리를 사각으로 한번 떠봤어요. 앞뒤가 똑같은 요게 뿔뚝 튀어나왔어요. 요 부분이. 요 해바라기 꽃 부분이 뿔뚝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뿔뚝 튀어나왔어요. 양쪽으로. 그래서 여기가 도톰해서 요따 저기 퐁퐁을 요따 놓 쏟고 요따 얹어갖고 이렇게 설거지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큰 수세미보다 약간 제 손에 딱 들어오게, 제 손에 이렇게 딱 들어옵니다. 딱 들어오는 수세미가 좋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해갖고 장갑, 고무장갑 끼고 하면 이렇게 해갖고 딱 이렇게 해지, 너무 크면은 막 옆으로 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맞는 게 손에, 손에 딱 들어오는 수세미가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취향이 어떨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작다 싶은 사람은 요 가장자리를 더 뜨면 됩니다. 저는 요게 딱 맞을 것 같아서 요 정도에서 끝냈습니다. 손에 딱 이렇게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손에 딱 들어오게 한 수세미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게 딱 맞을 겁니다. 여러분들 요게 해바라기 사각 모티브 한번 이렇게 떠봤습니다. 이렇게 요게 양쪽으로 똑같이 떠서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붙여서 떴습니다. 양쪽으로 양면을 떠갖고 똑같이. 이러면 이렇게 똑같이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한쪽만 뜨면은 한쪽만 뜨고 뒤에는 호빵으로 뜨니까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즘은 제가 양쪽으로 똑같이 떠갖고 이쪽으로 쓰나 이쪽으로 쓰나 똑같은 면으로, 그래서 이렇게 걸어놔서 이게 돌아가도 똑같은 면이 들어오니까 이게 더 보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일반 실로 뜨는데요. 일반 실로 뜨는 실, 일반 실은 이렇게 떠놓으면 어디다 쓸 데가 없어 갖고 제가 그냥 풀러서 재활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 매듭이 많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바늘은 삼 호로 쓰고 있습니다. 바늘은 삼 호. 항상 이거를 떴더니 여기 손때가 아주 까맣게 묻었어요. 손때가. 이게 일 년을 뜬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시작한 지 일 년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제가 일반 실로 뜨겠습니다. 똑같은 걸 두 개를 떠야 됩니다. 일단 제가 실 좀 풀어 놓겠습니다. 일단은요, 요거를 이렇게 원을 만들고요. 원을 이렇게 만들어서요. 조금 크니까 작게 이렇게 원을 만들어서요. 그 다음에 요 원 안에다가 코를 하나 떠주고요. 코를, 코를 하나 떠주고요. 짧게 뜨기 열여섯 개 뜨겠습니다. 짧게 뜨기 열여섯 개 뜨겠습니다. 이 원 안에다가 짧게 뜨기 열여섯 개 뜨겠습니다. 하나. 그 다음에는 요 첫 번째 코에다는 요 핀을 꽂아 놓겠습니다. 짧게 뜨기는 첫 번째 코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나중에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짧게 뜨기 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꽂아 놓겠습니다. 하나 떴습니다. 짧게 뜨기 하나, 열여섯 개 뜨겠습니다. 여기 원 안에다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음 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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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기가 뜨겠습니다. 둘 떴습니다. 요 원 안에다 뜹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휴, 원이 점점 커집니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아이고, 잡아당겼습니다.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열여섯 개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 요 핀 꽂았던 요 코에다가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요 핀 꽂은 데다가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요거, 요거. 예, 핀 꽂은 데다 빼뜨기로 잇겠습니다. 빼뜨기를 잇는데 여기서 실 바꿈을 하겠습니다. 실 바꿈으로 여기서는 이제 흰색 실로 바꾸겠습니다. 흰색 실로. 흰색 실로 바꾸는데 제가 일단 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코를 하나 만들었으니까 요 코에다가 여기를 빼주고 또 빼주고, 그 다음에 사슬코 네 개 뜨겠습니다. 사슬코 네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바로 옆에 코에다가 여기서 이제 이거는 잘라내겠습니다. 초록색은 일단 잘라내겠습니다. 조금 길게 잘라서 안에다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초록색은 잘라냈고요. 이제 바로 옆에 코에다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여기 사슬코 떴습니다. 그 옆에 코에다가 옆에 코에다가 요 초록색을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요 흰색하고요. 넣으면서 한길긴뜨기 떠집니다. 한길긴뜨기. 이렇게 두 줄 빼주고 또 두 줄 빼주고, 요거는 좀 잡아당길게요. 요거는 어이구. 이렇게 잡아당겨서 요 원을 작게 합니다. 이게 너무 크니까 이렇게 잡아당겼습니다. 요 실은 뒤에다 일단 빼놓겠습니다. 요 초록색 실은 뒤로 빼놓겠습니다. 뒤로 일단 빼놓고요. 네, 이렇게 잡아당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한길긴뜨기 떴습니다. 그럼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또 한길긴뜨기 뜹니다. 아이고, 떠주고요. 그 다음 또 사슬코 하나 뜨고, 그 다음 한 번 감아서 또 바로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떠줍니다. 그 다음 한 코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또 바로 옆에 코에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요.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하나씩 뜹니다. 그래서 열여섯 개 뜨면 됩니다. 그 다음 사슬코 또 하나 떠주고 바로 옆 코에다 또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이걸 너무 꽉 잡아 당겼더니 코가 됐습니다. 바로 옆에 코에 또 사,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뜨고 똑같은 방법으로 뜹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떠주고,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하나씩 뜨면서 사슬코 하나씩 떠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이런 게 열여섯 개 됩니다. 이 한 길이 요거는 사슬코 요거 포함해서 열여섯 개 돼야 됩니다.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떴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덟 개만 뜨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하나씩 한 코마다 하나씩 해서 여기까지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여섯 개를 떴습니다. 요 맨 처음에 사슬코 네 개 뜬 거 요걸 포함해서입니다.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그거 맨 마지막에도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아이고, 아이고, 요 사슬코 네 개 뜬 데다가요. 요 사슬코 세 번째 코, 하나, 둘, 세 번째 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면서요. 실 바꿈 하겠습니다. 아니, 요거 빼뜨기 일단 해주고요. 그리고 그 다음 요 사슬, 요게 이제 사슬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다, 여기다 바늘 넣고요. 그 다음 실 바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꽃 부분, 이제 해바라기인데 이거는 노란색으로 똑같이 뜨면 저기에서 제가 이거 꽃분홍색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다 빼주고 빼주고 그 다음에 사슬코 세 개 뜨겠습니다. 여기선 사슬코 포함 안 합니다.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셋. 여기서 흰색 실은 끊지 않겠습니다. 맨 가장자리에 흰색 실을 또 떠야 되니까요. 흰색 실을 여기다 놔두고요. 여기다가 사슬, 아니, 한길긴뜨기 다섯 개 뜹니다. 이 사슬코 포함 안 합니다. 한길긴뜨기 다섯 개 뜨겠습니다. 하나, 그 다음 여기다 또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맨 처음에 요게 사슬코 세 개입니다. 요거 말고요. 첫 번째 한길긴뜨기 뜬 코 위에다가 바늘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코에다가 이렇게 넣고 요 코를 여기다 빼줍니다. 빼주고 한번 떠주고 그 다음 사슬코 두 개 뜹니다. 하나, 둘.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여기 사슬 하나 뜬 데가 있습니다. 여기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가 한길긴뜨기 가운데 여기다가 또 한 번 감아서 여기다가 또 다섯 개, 한길긴뜨기 다섯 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다섯 개 뜨고요. 이 상태에서 요 여기 보면 첫 번째 한길긴뜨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바늘 꽂고요. 그 다음 여기 꽂아주고요. 아까 이렇게 상태에서 빼주고, 아이고, 이것 좀 잘라내겠습니다.
너무 커갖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 또 옆에다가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옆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다섯 개 뜹니다. 다섯 개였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계속 뜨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뜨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요거 꽂아주고, 이렇게 꽂아주고, 빼주고, 떠주고, 사슬코 하나, 둘. 그 다음 또 바로 옆에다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뜨면 됩니다. 이런 게 열여섯 개가 돼야 됩니다. 이런 게 하나, 둘, 세 개 떴는데요. 열여섯 개 돼야 됩니다. 제가 다섯 개까지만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똑같은 방법 다섯 개까지만 뜨고 제가 나머지는 떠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이렇게 하고요. 다음 여기다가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다가 빼주고요. 그리고 떠주고 사슬코 하나, 두 개. 이런 식으로 제가 다섯 개 떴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열여섯 개를 떠야 됩니다. 여기다 한길긴뜨기가 한길긴뜨기 가운데, 그 다음 또 여기, 여기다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하나씩 해갖고 열여섯 개를 뺑 돌려서 열여섯 개를 떠야 됩니다. 여기까지 제가 뺑 돌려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떴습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개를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떴습니다. 열여섯 개입니다. 이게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 여기를 제가 짧게 뜨기를 열여섯 개 했기 때문에 요게 열여섯 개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열여섯 개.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보면은 이게 리겠습니다. 여기도 사슬코 두 개를 떠야 됩니다. 맨 마지막에도 사슬코 두 개 떠주고요. 그 다음 여기도 빼뜨기 이어야 됩니다. 여기 보면 여기가 이렇게 가운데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가 됩니다. 여기다. 그 위에 보면 요거 요 가운데 위에 보면 여기 코에다가 요 코에다가 이렇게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빼주고 또 빼주고, 그 다음에 요 사슬에다가 사슬에다 넣고요. 이제 흰색 실로 바꿉니다. 흰색 실로 흰색 실로 바꿉니다. 흰색 실로 빼주고 빼주고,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셋. 여긴 사슬코 세 개 포함 안 합니다. 이제 요 색깔은 끊어내겠습니다. 요 색깔은 끊어내겠습니다. 어느 정도 끊어내고요. 그 다음에 좀 요 상태에서 이제 요거는 안에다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여기다 요 사슬에다 한 개 긴뜨기 두 개 뜹니다. 아이고, 하나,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여기다 둘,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두 개 뜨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한 개 긴뜨기 두 개 뜹니다. 하나, 또 한 번 감아서 한 번 더 뜹니다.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세 개 뜨고요. 여기 한 개 긴뜨기 두 개, 한 개 긴뜨기 두 개 뜨고, 여기 사슬코 두 개. 그 다음 옆에, 옆에로 넘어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요 옆으로, 요거 한 칸 건너섭니다. 바로 옆에, 옆에 요 사슬에다가 짧게 뜨게 해줍니다. 짧게 뜨기. 짧게 뜨게 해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 또 옆에다 요거 하나 건너뜁니다. 여기서 여기로 옆으로 건너뜁니다. 사슬에다 넣고 짧게 뜨기로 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로 건너뛰었습니다. 그 다음 사슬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슬코 다섯 개짜리 여기 뜨고 여기 두 개 뜹니다. 그 다음 여기 떴으니까요. 그 다음 옆으로 바로 옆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바로 옆으로 넘어가서 짧게 뜨기, 사슬했다 짧게 뜨기 합니다. 사슬했다 짧게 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둘, 셋. 여기 사슬코 다섯 개짜리가 두 개입니다. 사슬코 다섯 개짜리. 여긴 사슬코 세 개, 여기도 사슬코 세 개입니다. 그 다음 옆에로 넘어가서 여기 떴으니까요. 그 옆으로 넘어가서 옆 사슬입니다. 옆 사슬에다 한길긴뜨기 똑같이 한 번 감아서 여기다가.